근데 왜 평양 주민들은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사세요?
음.
뭐 때문에?
우선은 번개 없고 모든 게 이 국가에서 모든 게 차단시키니까 사람들이 눈을 뜰래야 뜰 수도 없죠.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죠.
어.
그냥 그 평양이 최고다, 최고다 하니까 제일 최고에서 사는 줄 알고 있죠.
어. 맞아요. 그렇죠. 그, 그렇게 세례를 받았거든요.
아, 그렇지.
이 평양은 세계의 모범이다. 그래서 우리도 진짜 평양이 최고다, <laughs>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최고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아니라 최악이에요. <laughs>
사실 평양에서 핸드볼 선수로 이제 그 스포츠 선수였잖아요.
음. 음.
그렇게 선수 생활도 해보셨고 하시면서 먹을 게 없어서 정말 힘들었던 그런 추억도 있, 있었잖아요.
음. 있었죠.
네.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 탁 와서 국정원에서는 정말 정말 잘 줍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습니까?
예. 야, 진짜 우리가 먹는 것 때문에 진짜 얼마나 그, 예, 고통을 받고 있어요.
음, 음,
북한에서는. 그 자기 인생은 두말할 것 없이 하루하루 먹기 위해서 그 살아간다는 게.
음, 음,
그런데 국정원에 오니까 그게 싹 없어지고 벌써 들어서는 순간부터 우리가 인천에 와서부터 건강검진까지 쫙 해주고 그다음에 어서 옷 싹 다 벗기고 뭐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진짜 아니 김일성도 그렇게 못하지요.
음. 그렇지. 음, 음, 음. 김일성 갖다 붙이지 마세요. 그렇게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네.
하여튼 그런 왜 다 하게 해주지. 그다음에 밥, 밥 잘 해주지. 간식 주지.
음, 음, 음.
아, 너무나 잘 왔다는 그 생각에 진짜 감동을 받았어요.
그렇죠.
네.
감동받죠.
네.
사실 평양 사람 하게 되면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뿐만 아니라 어, 북한 사람들이 평양 사람들만큼만 생활 수준이 좀 좋다, 좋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평양 사람들이 생활 수준은 보통 그 당시에는 삼시세끼 이 밥을 먹을 정도는 됩니까?
그렇죠. 아니죠.
그죠?
어, 왜냐면 배급을 주는데 딱 그 배급 생활에 의지했으니까 한 이틀은 쌀은 모자랐어요.
음. 음. 아, 평양에는 그래도 배급을 주구나, 그죠?
빵을. 예, 예.
어.
그래서 엄마가 한, 어, 이틀 쌀 모자르면 옆집에 와서 쌀을 꼬와요.
음. 맞아, 맞아.
쌀을 꼬와서 그걸 죽을 쓰는 거야.
음.
그래서 나도 지금까지도 죽을 싫어하는데 그때 그 죽, 죽을 먹기 싫어서 그 죽 먹던 그 기억이 너무나 생생해서.
아. 음. 음. 그래도 우리가 지방 사람들이 평양 사람들을 부러워하는 이유가 지방에서는 빵에다 우유 본 적도 없거든요.
음, 음,
볼 기회조차도 없어요.
어, 그렇죠.
그래도 학교에서 뭐 빵에다 우유를 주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 빵 우유 맛이랑 국정원에서도 줍니다.
응, 응,
예, 우유도 뭐 각양각색이에요. 난 또 세상에 우유 마시기 바나나 맛, 딸기 맛 난 또 처음 봤거든요.
응. 어, 맞아. 그렇죠.
네, 그 우유랑 먹어보고 어땠습니까?
음. 차질이 다르죠.
음.
왜냐면 북한에 그 우리 우유 내주는 거는 그것도 콩으로 이렇게 어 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유를 어 콩물이었지, 맞아.
아, 아, 콩물이구만. 응, 응.
어 우유 아니고 콩물.
콩물.
네. 우유가 아니라 콩물이죠.
아, 아, 두부콩처럼 하는 그런 콩물.
음, 콩물이다. 예, 그거죠. 어, 그거죠.
<laughs> 그게 우유예요?
그, 그거 우리 콩우유, 콩우유 했죠. 어, 그, 어,
아, 아니, 그런 우유 먹다가 콩두유 먹, 두유네, 두유, 결국에는.
두유죠. 근데 부, 한국의 두유는 좀 조금 골잖아요.
음. 그쵸.
근데 거기는 좀 조금 어 조금 그 구워서 그 줘야 되니까 뭐 어, 어, 학생들.
물이죠. 어, 어, 많이 줘야 되니까. 보통 그냥 거의 물이 많죠.
음, 음, 그렇죠.
음, 음. 그러면 평양에서 빵도 먹어봤을 거 아니에요.
네.
평양은 어떤 빵을 줍니까?
어, 훌레브빵. 그러니까 러시아에서 네, 훌레브 빵을 만들어서 이렇게 한 이백 그램씩 이렇게 해서 어.
아, 그런 빵을 줘요?
그래서 우리 세 시간 수업 끝나면 그 훌레브 빵에다가 그 우유를 먹었어요.
아,
음.
아, 그 빵에다가.
네.
그러면은 평양에서 먹던 빵 맛이랑 대한민국에서 먹은 빵.
음. 음. 다르지요. 음.
아, 뭐가 그렇게 달랐습니까?
여기 빵은 퍽신퍽신하고 맛이 감미롭고 먹으면 좀, 좀 녹는 그런 감이 난데 북한 그 우리 봤을 때는 깝깝하고 우선 막 어 딱딱하고 먹어도 입안에서 그저 음 그래서 씹히는 그런 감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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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음, 딱딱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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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참, 그래도 그 당시에는 그 빵도 없어서 못 먹었는데, 저도 빵을 워낙 좋아하니까 대한민국에서 참 빵 먹었을 때 특히나 그 크림빵.
음. 그렇지요. 음. 어. 어. 좋았지.
그 맛은 진짜, 야, 앉은 자리에 앉아서 아마 열 개는 우습게 먹었던 것 같아요.
맞아. 어.
크림빵. 얼마나 맛있어요.
아.
와, 이런 빵도 있나? 막 이러면서 그 안에 크림, 이건 도대체 뭐야? 그런 거 본 적 있어야지 없지.
<laughs> 어, 그렇죠. <laughs> 어, 그런 빵 못 봤죠.
<laughs> 아, 그쵸.
음.
그러면 그렇게 국정원 생활 하시고 하시다가 하나원은 이천십구 년 당시에는 얼, 몇 명이나 있었습니까?
음. 음, 네. 백팔 명이요.
백팔 명이 있었습니까?
네.
네, 백팔 명이 있었다고 합니다.
네. 어, <laughs> 제가, 네.
<laughs> 아, 네. 아니, 그게 코로나 터지기 적, 전이죠.
자, 어, 그렇죠.
야, 운이 좋았네.
운이 좋았죠. 어.
그러면은 백팔 명이 하나원에 같이 생활을 하시면서 제일 좋았던 건 뭐예요?
응. 네. 우선 하나원에 가니까 하나원 건물 자체가 우리 북한 이탈 주민을 위해서 멋있게 쫙 꾸리는 걸 보니까 거기서 야, 이 대한민국이 우리 북한 어, 탈북민들 너무나도 진짜 아끼고 사랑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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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은 민족, 같은 피는 섞이지 못하구나.
음.
그게 감동을 받았고 그다음에 또 운동장도 우리 운동장도 뭔가 우리가 운동할 수 있는 기구를 다 차려놓고 기계 또 너무나 그다음 안악에서의 또 그 운동할 수 있는 거 운동해서 탁구도 그렇고 기계도 진짜 너무나 좋았어요.
음. 아, 그렇죠. 있죠. 네. 아, 그러면은 그때 체험 같은 거 나가셨어요?
어. 음, 체험 나갔죠.
아, 나갔죠.
나가, 예, 나가서 버스도 탈 수 있게 좋았고 매점에 가서 옷 사는 것도 좋았고 이것도 눈에 번쩍 뜨고 저것도 눈에 보이고 다 사고프고 다 입고프고 다 그저 집에다 넣고픈 그래서 모든 게 다 좋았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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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버스가 혹 그 정말 시골에서 오신 분들은 버스 한 번도 못 타보고 대한민국까지 오신 분들도 계십니다.
어, 음, 어, 그렇죠.
예, 간혹 가다가. 그리고 버스 자체도 지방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평양에는 그래도 통근버스가 있잖아요.
네, 통근버스 있고 무게도 전차가 있었고 뭐 까루샤 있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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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르샤는 뭐예요?
까루샤는 여기로 말하면 지금 여행 다닐 때에 그, 그런 차가 어 그런 건 아니 그러니까 어 전차 뭐 다 이렇게 다니지 못한 데는 그런 까루사가 다니는 거야.
아, 따, 따로 있어요? 어. 아, 버스가.
예, 그런 까루사에서 그 이렇게 출퇴근도 어떻게 거기 이렇게 타는 거예요.
어. 아, 까르샤는 어디 말이에요? 러시아 말인가?
러시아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그렇게 하나원에서 체험을 어디를 가셨어요?
어. 체험을 마트에 가지요.
네.
옷을 파는데. 네.
아, 마트를 갔어요?
네.
저희 때는 백화점에 갔는데.
어, 그랬어요.
네.
백화점에 안 갔어요.
아, <laughs> 백화점에 안 갔어요.
<laughs> 네.
<laughs> 그럼 마트를 가셨어요?
네.
야, 마트 들어갔을 때 어땠습니까?
마트 갔을 때는 눈에 다 번쩍 뜨이죠. 북한에서 벌 수 없는 그걸 내가 번다는 게 이 자리 자체, 대한민국에 서 있는 자체가 내가 너무나 행복하고 막 뿌듯하고 우리가 물건을 그 사는 게 그걸 둘째치고 서 있는 자체가 너무나 뿌듯했어요.
그쵸. 그렇지. 응. 어. 응. 아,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네, 그래요.
예. 사실 평양에도 그 마트가 있잖아요.
어, 어. 있죠. 뭐 백화점 어 있죠.
네, 백화점 안에. 예. 거기는 사실 돈이 좀 있어야 있는 사람만 들어가는 곳이고, 우리 대한민국 마트는 아무나 들어갑니다.
그렇죠.
네. 진짜 돈 없이 들어가 시식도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마트 들어가서 뭐가 제일 멋있었어요?
어. 마트 들어가서 우선 전자제품이 눈에 띄어서 어, 전자제품 눈에 띄고 그다음에 티비도 어찌나 큰 거 다 있는 게 진짜 볼 수도 없는 거예요.
어, 어. 아.
우리는 그저 티비 조그만 거 집에 소나무 티비 있었거든요. 그, 어.
음, 여, 여러 조그만 거. 음.
그런데 이건 너무나 멋있는 번쩍번쩍하니 막 환한 거야.
일체형.
네.
이렇게 얇아요.
어, 야, 진짜 너무나도 이, 이 북한과 대한민국의 생활이 너무나도 하늘과 땅 천지라는 그 생각만 자꾸만 드는 거예요.
진짜 얇아. 어. 음. 그치.
네, 그래서 북한 사람들이 너무나 불쌍하고 불쌍하죠.
불쌍하죠. 예.
음.
아니, 평양에서 오신 분들도 이렇게 기겁할 정도로 놀라면은 지방 사람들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래도 평양은 좀 있는데, 예, 마트도 좀 있고, 있고, 버스도 좀 있고 있는데, 참.
맞아요. 그 외화 상점도 있고 뭐, 예. 네.
그러면은 마트 안에서 전자제품 말고도 또 막 눈에 들어오는 게 뭐가 있었어요?
음. 우선 간식이 먼저.
아, 아,
<laughs> 어, 간식 그런 거 하여튼 다 눈에 들어오는데 우선 간식을 내가 좋아하니까 그다음에 북한 사람들이 간식을 잘 먹, 먹지 못, 음, 잘, 어, 못 먹잖아요.
아, 응. 막 잘 먹, 음, 못 먹었죠. 음.
그러니까 그 간식, 야, 저걸 다 북한 사람들이 갖다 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생각이 탁 들기도 하고 그 간식을 그 보는 순간 자체가 다 내 것 같아.
음. 음.
그 배부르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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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기만 해도 배불러.
<laughs> 네, 내 건 것처럼 보기만 해도 되게 다 먹은 것 같은 그런 감이 드는 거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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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너무나 좋았고 또 뭐 그 하나하나의 그 포장 하나하나 다 진짜 너무나도 정성이 들어가 있고 어, 어.
음. 아, 음. 북한에서는 인민들을 위하여 그 많은 노고를 바친 뭐 이런 아니야말로 예, 비속어긴 하지만 요 개나발을 치는데 <laughs> 네.
<laughs> 어, 그렇죠. 음, 그렇죠. 음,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포장 포장 하나하나도 다 정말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합니다.
그렇죠. 네.
네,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위생관리 철저하고 네, 모든 게 편리합니다.
아, 야, 그렇죠. 진짜 예. 그렇죠.
음,
아, 진짜 꿈만 같아요.
그죠?
네. 내가 어떻게 이렇게 대한민국에 이렇게 있는가 하는 게 그 자체가 막 꿈 같아.
음. 지금도 꿈만 같습니까?
네, 그래요. <laughs> 아직 이제 뭐 언제 삼 년, 사 년 되어니까 아직까지도 내가 대한민국에 어떻게 여기 와서 생활하는가 하는 그 생각에 어, 너무나도 어, 꿈만 같지요.
<laughs> 그렇죠. 그렇지. 어, 꿈만 같죠. 음. 그럼 그렇게 하나원을 졸업하고 집은 어디로 배송받았습니까?
어, 어. 서울시 나온 그 나온 너예요.
아.
네.
<laughs> 네.
<laughs> 어, 어,
그러면 처음 집을 배송받았을 때는 평양에서는 아파트에 살았어요?
음. 예. 예.
아, 들어가 보고 어땠습니까?
비록 집은 작아도 또 지, 작은 거 맞게시래 또 우리들의 생활을 할 수 있게 더 집을 다 아담하게 시래 자목자목하게 다 지은 거 보고 진짜 야 집이 커서 뭐하냐, 우리 평양의 집이나 커서 뭐하냐, 아무것도 없고 물도 안 나오고 전기난방 없고 전기난방도 없어서 겨울에는 추워서 빌 하우스 이렇게 치고 어 기계 치고 어 다 입고 자는데 아무리 집이 동지가 커서 뭐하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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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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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닐하우스. 음. 진짜 그렇게 자, 잤습니까?
그래요.
평양에서?
네.
추우니까?
음.
난방이 안 들었죠.
그러면 집 안에서 비닐 이렇게 하우스를 만들어 놓고, 어, 어.
음. 예. 그 침대를, 침대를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하수를 넣고, 어, 그래서 자죠.
그 안에 들어가 자는구나. 옷 다 입고.
네. 겨울에는.
평양에 겨울 되면 보통 영하 몇 도까지 내려가요?
음. 한 십 도 밑에까지 내려가는 것 같아요.
야, 영하.
어, 밖에는 날씨가 좀 온화해도 집에 들어오면 추운 거야.
아. 어, 집에 들어오면 춥구나.
그래서, 음, 음.
그러면 일 년 열두 달 겨울 내내 아예 난방을 안 줘요?
안 주죠.
야,
안 주죠. 왜냐면,
진짜 곤욕이다.
왜냐면 그 현대 건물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그 난방에도 평천국에 화력발전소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끌어오자니까 거리가 너무나 먼 거야.
아,
어, 그러니까 그 가까운 거리는 좀 조금 따끈해요.
아, 아, 아.
그런데 그 어느 기간에 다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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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식었죠.
다, 아이고요, 식는구만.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추워서 거기서 다, 어, 그러니까 사람들이, 음, 아니, 그렇게 있지 않죠.
아. 그러니까 화력발전소가 이렇게 군데군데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아, 지역마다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한 곳에만 있고 전 평양시에 몽땅 다 보내려고 하니까 안 되지.
어, 그런 거 없죠. 응, 응, 네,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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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죠.
가까운 데만 따뜻하구나.
그렇죠. 음,
그러면은 그렇게 추운 집에서 수도도 안 나왔어요?
음. 물은 이렇게 두 시간에 뭐 전기 왔다 갔다 갔다 하니까 그 물이 없으면 밑에 내려가서 또 물 길어야 돼요.
음. 아, 그러니까 물도 안 나와가지고 밑에서 일 층에서 길어다 먹고 했어.
어, 어. 예, 길어가지고 이렇게
그러면은 높은 층에 보통 몇 층짜리에 살았습니까?
음, 우리 십이 층에 살았어요.
그러면 몇 층부터 물이 안 나와요?
어, 한 오 층까지 이거 이거 빨아들이지 못하는 거야.
아, 압이 낮구나.
어, 압이 낮, 낮아서.
그러면 오 층부터는 다 물에 이고 다니는 거예요?
예, 그, 그 물을 길어 길어가지고 올라가야 되죠.
아니, 뭐 우리의 자랑 평양 그렇게 자랑을 하면서, 아니 수도도 제대로 안 나오고, 어?
<laughs> 맞아요.
아니 전기도 없고 난방까지 안 되는 평양 뭐 볼 게 있다고 그렇게 평양 평양 외쳐대는지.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참, 그럼 그런 평양에 살다가 대한민국 아파트로 들어왔어요.
음.
예.
제일 먼저 좋은 게는 난방에 탁 오는 게 너무나 네, 추운 데서 진짜 그 추운 데서 벌벌벌 떨면서 살던 게 이제 집에 들어오니까 무슨 난방이 탁 잘 된 게 너무나 그게 너무나도 좋았어요.
그렇지. 추운데 살았잖아. 음. 음.
네.
좋죠.